하루 한 말씀, 매일 한 구절로 삶의 중심을 잡아요.
하나님과의 연결, 의존. 요한복음 15장 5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우리는 스스로 충분히 해낼 수 있다고 착각하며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경험이 쌓이고 능력이 생기면 하나님 없이도 괜찮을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 말씀은 우리를 무력하게 만들기 위한 말씀이 아니라 참된 능력의 근원을 알려주시는 선언입니다. 가지가 줄기에 붙어 있을 때만 열매를 맺을 수 있듯이 우리의 삶도 예수님과 연결될 때 비로소 의미 있는 열매를 맺습니다. 신앙은 더 잘하려 애쓰는 것이 아니라 더 깊이 붙어 있는 것입니다. 주님과의 연결이 끊어질 때 열심은 있어도 열매는 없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분주하다면 더 노력하기 전에 먼저 주님께 붙어 있기를 선택합시다. 그 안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통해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생명의 주님, 주님 없이도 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교만한 마음을 내려놓습니다. 오늘 다시 주님께 붙어 있기를 선택하며 내 능력이 아닌 주님의 생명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분주함 속에서도 주님과의 연결을 놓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열심이 아닌 열매로 증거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참된 능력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음 성경 구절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